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고너라는 게임인데요. 제작 밑에 제공 한글화가 이루어졌어요. 이 게임, 야, 장난 아닌데. 제작 제공 저 단 네 글자 나를 흥분시켰어. 제작 제공 그 네 글자로 뭐야 이거. 예, 게임패드 사용할게요. 감사합니다. 사용할게요. 빰빰빰 빠밤 빠바바밤 빰. 옵션 들어갔어요. 그래픽 최고로 해놓고, 네, 언어 한국어. 야, 아름다운 아름다운 글자죠. 언어 한국어. 야, 훌륭하다, 훌륭해. 시작 전부터 이 게임이 재밌을 거란 걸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아무키나 누르. 근데 진짜 재밌어 보인다. 게임 자체도. 이런 디자인, 이런 그래픽, 이런 비주얼 정말 좋아해요. 나야 이게? 어, 진짜 나네? 고래? 헤이 고래? 물음표, 물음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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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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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 날 보고 웃었어. 고래가 날 보고 웃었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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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laughs> 저 지금 무슨 게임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재밌네요. 고래 고래. 아, 고래 너무 귀여워. 물음표? 물음표? 헤이? 물음표? 고래 뒤집혀도 눈이 거꾸로 돼. 오, 새로운 친구 만났다. 새로운 해골 친구를 만났더니 하트가 생겼어요. 아, 얼굴이 생겼구나. 저 이제 얼굴이 생겼어요. 고래랑 더 친해졌어요. 고래 저 좋아해요. 저도 고래 좋아합니다. 어우, 뭐야. 이 장 같은 건가 보죠? 똥꼬에서 나왔습니다. 아이고! 점프를 누르라고? 아, 공중에서 점프할 수 있네. 우와, 벽 타고 점프할 수도 있고요. 공중에서 뛸 수도 있습니다. 아, 총을 쏠 수 있네요. 이건 점프. 요건 총. 오, 으! 적들 죽을 땐 결코 귀엽지 않군요. 이거 뭡니까? 뭔데, 뭔데? 뭘 한 거? 똥 싼 거야? 뭔데? 방금 뭐였죠? 방금 내가 뭘 한 건지 모르겠어요. 들어가? 아, 들어갔네요. 자, 먹혀서 또다시 장을 타고, 어! Hey hey hi hi hey hey hi hi hey hey hey. 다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괴물의 몸을 타고 내려갑니다. 자, 개민지 거민지 너네들 한번 당해봐라.
자, 다 두 방씩이죠? 받아라. 오, 이 게임 진짜 재밌다. 진짜로. 밟을 수 있나? 밟을 수 있네. 밟을 수도 있네요. 오, 밟을 수 있고요. 밟아도 적이 죽습니다. 2단 점프 가능하고. 이건 뭐야? 뭐야 친구, 뭐야 친구, 뭐야? 뭐하는 친구니? 자, 달팽이가 있는, 달팽이는 적이 아니네요. 역시 달팽이는 좋은 친구들이에요. 나 집에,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잡았습니다. 어? 한 대 맞았더니 총알이 줄었어요, 숫자가. 다른 총. 한 대 맞았더니 줄어든 게 아니고. 샷건. 오키, 오키염. 좋았어요. 다시 괴물의 몸을 타고 들어가서 이동합니다. 어이, 진짜 재밌다. 밟아! 밟아버려, 밟아버려! 밟아도 공격이 되는 겁니다. 와, 이거 진짜 재밌다. 한글까지 지원되고. 잘 가라! 밟아버리고, 밟아버리고. 둘 다 죽어라. 오, 너무 재밌는데? 너무너무 재밌네. 안돼, 안돼, 안돼. 그래, 그래. 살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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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죠. 오호! 유휴휴휴 하면서 다 죽었죠? 이건 또 뭐야? 자, 잘 상대하고 있어. 적들이 지금 먹어야 해, 먹어야 해. 먹었습니다. 뭔가 퍼즐 같은 건가? 저건 뭘까요, 대체? 친구가 물음표 그랬죠? 이건 뭐지? 오. 뭔지 모르겠지만, 아, 이 얼굴이 바뀌었네? 이건 뭔데? 아, 목숨 3개짜리인데 대신에 뭐 방어력이 뭐 한 방에 안 죽는다거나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설명들이 없긴 하지만 게임 자체의 재미가 너무 뛰어나서. 발사, 발사, 발사. 우와, 고슴도치였어. 너무 귀여워. 짱 귀여워 진짜. 오, 와, 너무 귀엽다 진짜. 어허, 이 친구 이거 좋았습니다. 잡았고요.
총알이 없대요. 큰일 났네. 총알 저기 있어. 총알 저기 있어. 자, 받아. 아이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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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그래. 고마워. 기다려줘서 고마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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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밟고 올라가서 날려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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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을 마구마구 쏩니다. 아, 큰일 날 뻔했죠? 위로는 못 쏘나? 이렇게, 아, 이렇게 쏘면 되겠구나. 자, 다 잡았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적들이 얼마 안 남았어요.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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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너한테도 쏘고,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잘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걱정거리는 <clears throat> 어? 오케이, 오케이. 하트 먹어요. 아, 이게 돈이구나? 이건 뭔데? 아, 이 총 필요 없는데? 난 내 총 돌려줘. 이건 뭐야? 이 날개는 뭡니까 또? 날개 뭐냐고 날개! 아니, 아니, 쏘지마, 쏘지마. 날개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먹었으니까 나쁜 건 아니겠죠? 저 문자 같은 게 돈이었나봐요. 왠지 보스전의 느낌이 나죠, 그쵸? 보스전까지는 아니지만 안돼! 아, 이게 많으면 살아날 수도 있군요. 아, 내 것들이군요, 이거 다. 날개는 없어졌네요. 어쩔 수 없지. 복수하러 왔다. 내가 둔가이다, 이것들아. 어떡하지? 총알이 없는데? 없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재도전! 날개는 뭘까? 날개를 도무지 모르겠어요. 어, 뭐야, 여기부터 시작해야 돼? 자, 처음부터 시작인가 봅니다. 저거 돈이었죠? 이제 알 건 다 알아요. 와, 근데 진짜 재밌다. 아, 싸버리고요.
총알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니 죽으라는 건 아니고, 자, 밟아서 죽이다 보면은 어느샌가 총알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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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총알 여기 있습니다. 총알 먹었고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미리 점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5점입니다. 이건 무조건 5점입니다. 저 졸잼. 위로는 못 쏘나? 위로는? 위로는 못 쏘네. 와, 진짜 재밌다. 저리 가이 달팽아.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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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좋았어. 막 쏴, 막 쏴. 다 쏴버려, 다 쏴버려, 다 쏴버려. 좋았어. 아주 훌륭해요. 좋았어. 총알이 많을 땐 이런 짓도 할 수 있는 거죠 뭐. 큰일 났다. 총알 못 먹어버렸어. 총알 못 먹었어. 자, 다행이죠? 총알 나왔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난 죽고 싶지 않아. 아, 얼굴에는 사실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느낀 건데, 지금 이 얼굴은 지금 이제 에너지가 한 칸짜리 얼굴인 거예요. 얼굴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른 얼굴로 교체하는 그런 거였던 것 같습니다. 자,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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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다 받아라. 바보 같은 놈들아! 다 죽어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 이유는 여기에 총알이 있기 때문인데 못 먹었어. 큰일 났다. 쏴버리고, 얘도 쏴버리고. 좋아. 여러분 아주 잘 진행되고 있죠? 이번 판 조짐이 좋습니다. 얼굴 갈아 끼고요. 총 다른 거 뭘까 이건? 이건 뭐지? 이 동그라미 뭐죠? 보찜 같은 거 이거? 뭔가 지금 항아리 동그란 거를 등에 메고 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보스까지 와버렸죠?
쏴버리고. 좋아, 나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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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아, 어렵네. 진짜 어렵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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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진짜 어렵네. 진짜 어렵네. <clears throat> 한 번의 기회는 다시 있습니다. 그래도. 먹고, 먹고, 먹고. 이 보찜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 머리가 좀 세네요. 밟아서 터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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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리고. 아이고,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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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이랑 얼굴. 총알, 총알, 총알. 먹었죠? 총알 먹었죠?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주 다행이야, 아주 다행이야. 그래. 살았어. 이번에 깼어. 여러분, 이건 깼습니다. 이건 깼어요. 무조건 깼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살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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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날라와, 이 괴물아. 아, 제가 계속 만드는구나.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 깼습니다. 여러분, 깼어요. 첫 번째 보스전 같은 거를 클리어했습니다. 오, 재밌다. 이거 재밌다. Good job 이러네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길이 생겼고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 <gasps> 뭐야, 이거 뭐야? 이 거대 얼굴은 뭐야? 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와, 이게 뭐야? 이거 신기하네, 이거. 내꺼, 내꺼, 내꺼. 자, 이리로 내려갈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엄청나게 거대한 얼굴이 있었는데 걔를 때리려고 하니까 내 스스로 무기를 버려버렸어요. 아, 이거는 밟으면 사라지는 거군요. 오, 세다, 세다, 세다. <clears throat> 아, 센 게 아니고 저게 죽은 건가 봐요. 자폭하게 만들려고. 어? 아니네? 괜찮아. 뭐가 됐든 나는 <clears throat> 깼으니까. 하지만 총알이 없이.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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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밑에 던질 것 같죠, 저거. 아니, 던지진 않는데. 자, 뿅뿅뿅 세 번 밟으면 되는 거군요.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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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서 갑시다. 다른 총. 우와! 우와! 여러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개멋져. 레이저입니다, 레이저. 와, 무기도 좀 다양하게 있나 보네, 이렇게. 밟아, 밟아, 밟아. 오! 하면 할수록 마음에 드는 게임이죠. <clears throat> 자, 밟았습니다. 오오오오. 어이구. 자, 얼굴이 있으면 그래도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예요. 얼굴이 있으면. 밟고 이리로 가줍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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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떨어져 죽었어요. 이해할 수도 없어요. 자, 여러분, 로그라이크류 게임인데 사신은 뭐야? 사신은 한번, 아니네. 사신님, 그 머리, 아니, 요거 주세요. 우와! 우와, 사신이 나한테 얼굴 줬고요. 난 샷건이 좋더라고. 사신은 낫 같은 것도 있네요. 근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간지인가? 옵션에서 게임 플레이에서 똑똑한 <laughs> 카메라 뭐야? 키배치가 따로 없네. 한번 가볼게요. 어디서 나오는지만. <clears throat> 그 등에 달고 있는 짐들이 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아이, 스테이지 1입니까 이거? 자, 아무튼 여러분, 고너, 거너가 아닌 고너. 이 게임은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점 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꼭 사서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 진짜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물론 로그라이크류나 이런 게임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강추합니다. 이거 정말 재밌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뭐 샀는데 재미없으면 어떡하냐라고 할 수도 있죠. 근데 어떻습니까? 이거 500원 <laughs> 얼마였지? 정가 주고 사도 1,000원이고요. <clears throat> 할인할 때 사면 한 30원 정도 할 텐데 뭐 30원이 아깝습니까 여러분? 이런 게임에 30원이면 오락실 가서 한 판 하는 것도 30원 넘겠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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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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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자, 아무튼 작가 도하가 적극 추천하는 5점짜리 게임 고너, 여러분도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예, 빨리 끄고 다른 게임 리뷰를 하든가 아니면 뭘 해야 되는데 너무 재밌어서 끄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오! 졸잼 진짜. 이건 뭘까? 날개는 대체 뭘까? 아, 좋아. 날개라도 찼죠? 특수능력 같은 건가봐요. 미사일이랑 상관없이 방금 연사를 막 하더라고요. 자, 날개 찼죠? 찼을 때 보여드릴게요. 자, 미사일 7발이 있는데 얼굴 먹고 레이저는 먹어보고 보면 이렇게 막 쏩니다. 이게 날개 효과였고요. 이건 뭘까 볼게요. 아, 보따리는요. <coughs> 보따리는 미사일 한번 탄창을 한번 채워줍니다. 그리고 날개의 효과는 이겁니다. 이거 막 쏘는 거. 막 쏘는 거 이렇게 막 쏴, 막 쏴, 막 쏴, 막 쏴. 마구마구 쏜 게 날개 효과입니다. 하나 부족하니까 못하네요. <laughs> 아무튼 진짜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고너. 다양한 특수효과를 부여해주는 액세서리, 그리고 다양한 효과를 가진 총, 그리고 에너지 역할을 해주는, 그러니까 방패나 쉴드 역할을 해주는 머리, 이 세 가지 파츠로 구성된 세 가지 파츠를 갈아 끼면서 갈 수 있는 정말 재밌는 게임 고너. 여러분도 한번 꼭 해보시길 바라면서 5점 드리겠습니다. 5점입니다. 5점. 자, 그러면 고너는 5점을 드리고 강추를 드린 다음에 다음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게임에서 만날 때까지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